정말 정말 멋지게 시를 쓰셨어요.
네. 어,
자, 잠깐만요, 여러분.
너 줘라, 얘 없단다.
지난번에 오셨을 때 영접기도 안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할 겁니다.
아나 그라마 고기 하나 하나 먹자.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삼 분이면 끝납니다.
아나 아나 아나.
선생님, 우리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박수 좀 쳐드릴까요?
자, 나 여기서 세례를 하세요.
자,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먹는 사람이나 먹어.
자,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솜씨가 너무너무 좋으셔.
아니 달라카야 가나. 전부 달라카이.
나는 그 언제 한 장씩 놓고
여러분 당신이 그림 그린 것처럼 사람들 얼굴이 다 같아요, 틀려요?
한 개는 효과가 없잖아, 형님아. 먹는 사람이 혼자 먹어야 되지.
아침 저녁
사람들 얼굴이 다 같아요, 틀려요?
틀립니다.
다 틀리죠? 하나님은 정말
같아요. 저녁 하나.
솜씨도 좋으시네.
아, 그러면은 다 모아가지고 나누세요. 저희 가고 나면 점심에 하나, 저녁에 하나.
사람들 얼굴이 모두 달라요.
우리 수업 중이랑 가야 됩니다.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은 시작. 하나님은 정말 솜씨도 좋으시네.
좋으시라.
사람들 얼굴이 사람들 얼굴이 모두 달라요.
사람들의 얼굴이 모두 달라요.
맞죠?
네.
하나님은 정말 솜씨도 좋으세요. 여러분이 그림 그린 것처럼 솜씨가 좋으세요. 자, 이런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시는 그런 사랑이에요. 예수님 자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어요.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은 알아요.
할렐루야.
교회 다니는데.
아, 그렇습니까? 네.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자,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그래였다 난.
오른손 드세요. 오른손 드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아우, 너무나 귀하신 이름의 자녀가 됐습니다. 아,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요거 나중에 나눠주세요.
다음 주에 와서 감사해서 드릴게요.
그리고 치즈, 치즈 약은.